안녕하십니까, 법알못 가이드입니다. 이번 주제는 학교 체벌에 관한 것입니다. 원래는 어떤 분이 학교 폭력에 대해서 다뤄달라 그래가지고 거기에 관련돼서 만들려다가 보니까 먼저 저는 학교 선생님들에 대해서 다루고 싶어가지고 먼저 만들게 됐습니다. 학교 폭력에 관한 것도 곧 올라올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은 단언컨대 체벌을 어떤 식으로든 받아봤을 겁니다. 뒤로 나가 서 있다든지, 아니 푸시업을 한다든지, 앉았다 일어났다를 한다든지, 또는 맞아본 사람도 있겠죠. 저는 단군 이래 가장 멍청하다던 제6차 교육과정을 이수했기 때문에 학교 다닐 때 아주 뒤지게 처맞고 다녔습니다. 하루라도 안 맞으면 이상한 날이었죠. 숙제를 안 한다던가 하면은 교복 바지 아래다가 체육복을 껴입고 등교를 했었는데 별 효과는 없더라고요. 싸대기 때린 사람이 더 많아가지고. 얼마나 즐거웠을까요? 지들이 주식이 떨어진다든지, 아니 누가 차를 긁고 튀었다든지, 아니 부인이 바람나서 도망갔다든지, 뭐 이런 일이 생기면 학교에 등교를 하는 680명 정도의 샌드백을 공식적으로 쳐 두드려 깔 수 있는 권리가 있었기 때문이죠. 병신만 안 만들면 문제가 안 생기던 그런 때였습니다. 하지만 뭐 전 그런 거 전부 다 사랑의 매라 생각하고 전부 다 잊기. 야, 니네들이 니들이 대걸레 자루로 잘못 때려가지고 나 정강이에 생긴 흉터 아직도 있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체벌은 몸과 마음의 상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이런 체벌 지금 현행법상으로 가능할까요? 제가 고등학교를 다녔을 때는 법에 명확하게 체벌에 관한 규정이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선생들이 미쳐 날뛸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 지금은 조금 달라졌습니다. 초중등 교육법 제18조 제1항에 보면, 이거 고등학교도 포함이에요. 초등학교, 중학교 이 얘기가 아닙니다. 학교의 장은 필요에 따라서 법령과 학칙에 따라서 학생을 징계하거나 그 밖의 방법으로 지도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해석에 따라선 체벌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이것을 좀 더 구체화시켜서 규정해 놓은 초중등 교육법 시행령 제31조 제8항에 보면 도구 또는 신체를 이용해서 신체에 고통을 가하는 방법으로 해서는 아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때리지 말라는 거예요. 꼬집지도 말고. 이 초중등 교육법 시행령에 따르면 어느 정도의 약한 체벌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뒤로 나가 서 있다든지, 푸시업 한 10개 하고 들어간다든지, 아니 뭐 반성의 의미로 운동장 3바퀴 돈다든지, 뭐 이런 것들은 가능할 거예요. 왜냐면 신체 및 도구를 사용해서 학생의 신체에 고통을 가하는 방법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런데 만약 이런 것이 아니라 뭐 꼬집는다든지 살짝 민다든지 툭툭 친다든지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법으로 금지되어 있는 행위입니다. 이게 어떤 식으로 영향을 주냐면요, 법에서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정당한 행위가 아닌 것입니다.
결국에 폭행 또는 강제추행이 일어났을 시에 위법성이 조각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폭행죄 및 강제추행죄 이런 거로 처벌받을 수 있어요. 자기가 판단했을 때 성적 수치심을 느꼈다든지 아니면 폭행으로 인해서 피해를 받았다면 고소하세요. 앞에 초중등 교육법에서 살펴보셨듯이 이것은 위법한 행위예요. 한마디로 이런 짓을 하는 선생들은 범죄자라는 거죠. 범죄자는 형법상 처벌받아야 됩니다. 학생이라고 약자라고 계속 참으면 안 돼요. 물론 이것을 악용해가지고 선생님을 괴롭히는 용도로 쓴다든지 아니면 교육을 받지 않을 목적으로 이용을 한다든지 하면 안 되겠죠. 이렇게 고소권을 남용하는 사람도 처벌받아요. 그러니까 그런 짓은 하지 마시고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이거는 명백히 폭행이다, 상해다, 강제추행이다 느껴지시면 고소하시기 바랍니다. 학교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강제추행을 짚자면은 저 땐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문제 틀릴 때마다 허벅지를 꼬집는다든지 아니면 젖꼭지를 꼬집거나 막 그러죠. 심지어 그때는 제가 남녀 공학 중학교를 다녔는데 남녀 가리지 않았습니다. 미친놈이죠. 자, 오늘은 이렇게 학교의 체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법에 규정된 지도 및 훈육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괴롭힘을 받으신 분들, 학생이라고 본인이 약자라고 참고 울고 그러지 마시고 범죄자들 고소하시고 헌법상 보장된 권리를 보장받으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시고 다음에 올라오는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